오, 뭐야.
One OpFor remaining.
오, 잡았다.
Hostage in sight.
Charges active. Fire in the hole.
에이씨.
Breach charge is hot. Firing.
어딨어? 어딨어?
한 명 없어졌다.
뭐, 어디 갔지? 저기 있나 없네?
어, 여기 있다.
응,
<laughs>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laughs>
응?
지금
응.
Heartbeat sensor activated. Dry. Deploying heartbeat sensor.
둘 다 지하에 있네요.
지하에요?
네.
Nitro cell. Blowing charge. Reload.
잘못했네.
Heartbeat sensor deployed.
15 seconds left. One OpFor remaining. 5 seconds to go.
어디 갔어?
안 오네요?
이제 2층에 오겠지?
아마도? 구입이다! 잡았다. <laughs>
뭐지, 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졌냐?
모르겠어.
오,
아!
뭐시여? 뭐 있어요? 또 복도 끝에 들어왔죠?
정문! 정문!
정문이요?
왜 총을 쏘는데 소리가 안 나?
오, shit, shit, shit. 와, 개 못 맞췄다. 진짜 더럽게 못 맞췄다. 이게 사람이냐?
안 끼고 와야지.
뭐야, 나 왜.
도망가요, 루시님. 걔 새로운 캐릭터예요.
아이고.
호프님도 시즈캐셨네?
호프님이?
아닌가? 아니겠구나. 내 호프님 친추가 안 돼 있지?
안 돼 있어요?
모르겠어요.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정문에 있어요. 하나.
야옹이가.
잡았다.
어디 있어요?
밖에요. 비자 밖에.
트위치 드론.
드론 놓쳤다?
그냥 드론은 잡았는데.
방금 어디가 뚫린 거죠?
저요.
정문, 정문.
정문 2층 뚫었어요, 제가.
정문에,
Op 4, last stop standing.
나왔네. 트위치야 어딨니?
정문에 트위치요? 아씨. 그래도 한 대 스쳤네요. <laughs>
비자 밖에.
파마스.
트위치 droning 중?
밖에 있다.
안 보여. 밖에 있는 건 알지.
아니, 밖에 드론 안 하고 있는데요?
아니, droning 하고 있었어요. 가만히 있었는데 그거 떴어요. 기만.
뭐지?
들어온 것 같은데?
저 님이 말하자마자 바로 창문 깼는데 총알 날라와요.
나 체력 다 남았어. 어떡해. 트위치 막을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나 못 맞춰. 못 맞춰. 안 돼! 아, 개막치네.
하다못해 그걸 죽냐.
아, 체력 14밖에 안 남았었다고.
그럼 피작을 받던가 살이던가 해야지.
사렸어, 충분히.
온다. 트위치 온다.
얼탱이가 없네.
와. 트위치 반피 정도 됐으려나? <laughs>
트위치 밖에 있어요.
15 seconds left.
이게 데미지 약해요, 이거.
아, 그래요?
네.
10 seconds left.
이 게임도 멀리서 맞으면 조금 데미지 줄어요?
Op 4 eliminated.
아,
네.
Mission successful.
쇠공필 해야 되는데.
아.
오오오오.
엘라! 위에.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빰빰.
2층에서 이제 리전 내려올 거예요.
비질 죽었다.
아니, 리전이래. 죄송, 비질. 아, 비질 지하였구나.
비질 죽었어요.
이제 잡은 건데?
네.
비질이 뒤졌어요.
아, 프로스터가 아니냐?
오.
뭐야.
어?
어디서 소리
우와!
아, 뒤에서 왔구나.
났는데?
그 뒤에 있었어.
Eliminated all friendlies.
야, 저렇게, 뭐, 조용히 오냐? 여기 있었구나. 뒤가 아니라.
아, 여기 있었구나. 어쩐지.
<laughs>
아, 바보야! 맞다, 저기 구멍 없어졌지.
자아성찰.
위에 조피아, 그리고 사오님 옆에 트위치요.
어씨, 저거.
불비하고 트위치하고 같이 있어요.
잡고.
조피아. 들어왔다! 사오님!
아, 봤어요. 총알이 없네, 이 엠병.
세탄, 두탄, 고. 아, 아깝다.
아씨. 왜 안 맞지? 아, 불비 개피요.
불비 그거 없어요.
네, 다 깬 것 같아요.
대가리 없어요.
불비 개피요? 아, 그냥 계속 쏘고 있었구나,
아!
안 돼!
제가.
Last operator standing.
옆에 그 구석, 그 방 옆쪽에 하나 들어왔고요. 복도로 파란색 쪽.
정문에 불,
드론 본다. 옆에!
아이, 씨발.
어?
<laughs> 개놀랐어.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laughs> 불비도 개피요.
구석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뭐야, 저기까지 들어왔구나.
아, 따로 보고 있었구나.
아, 개놀랐네.
오씨.
1층 식당 쪽에 사운드.
다운.
식당?
살려줘!
<laughs>
피 9 남았어.
랩터님 피자.
어? 사이가 집탄율 buff 먹었네?
레펠.
레펠 타고 하나 올라가요.
레펠 사운드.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laughs> 여기 있다고!
어, 뭐야, 쟤 머리 안 맞았네? 아.
외부 east. East 히바나 레펠.
저 히바나 개피. 아.
2층 진입.
이제 2층,
Op 4, last
어디?
라스트 개피.
standing.
불쌍하게 죽네. What the fuck, 이래.
Op 4 secured the hostage.
어?
인질 쪽.
Op 4 eliminated.
오.
Aim이
Successful.
사오님.
장난 아닌데요?
위.
1층 밖이었구나. 이걸 딱 히바나만 맞추시네.